안녕하세요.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톡톡 아나운서 김민영입니다. 아침형 인간과 올빼미형 인간, 여러분도 들어보셨죠? 각자의 생활 패턴에 따라 활동하는 시간대가 다른데요. 일찍 일어나 활동을 하는지 아니면 저녁에 활동을 하는지에 따라 이렇게도 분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활의 패턴이 다르면 당연히 식습관도 달라지고 특히 저녁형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식습관이 규칙적이지 않아서 소화장애나 위장장애를 앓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식습관과 건강, 역시나 큰 연관이 있는 것 같죠? 자, 생긴 대로 건강톡톡, 오늘은 첫 번째 주제로 명치에 뒤틀리는 듯한 통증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식후에 이러한 증상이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과연 그 원인은 무엇일지 강의를 통해 알아보죠. 그럼 알찬 강의 들려주실 조성태 한의학 박사님 자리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세요.
네, 오늘의 주제 첫 번째는 명치가 뒤틀리는 듯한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명치가 뒤틀리듯 아픈 것이 어쩌다 급성으로 올 수는 있죠. 그런 경우는 뭐 응급처치하면 쉽게 낫는데 <clears throat> 오늘의 주제는 명치의 부위가 뒤틀리듯이 아픈 통증이 있는데 이것이 오래돼도 자꾸 재발하고 또 재발하고 이렇게 계속되는 경우가 있어서 어, 소개를 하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 각종 검사를 해도 어, 위염 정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환자는 굉장히 통증, 불편함을 심하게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위염 정도인데 그렇다. 이건 다른 무슨 원인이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럴 때 한의학에서는 어떠한 관점에서 이것을 봐야 되고 어떠한 관점에서 봐서 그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할 수 있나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그 원인을 찾을 때는 다양한 요소에서 찾을 수가 있겠죠. 생긴 모습에서 찾을 수도 있고 동반되는 증상에서 찾을 수도 있고, 옛날에 수술력이라든지 옛날에 병을 앓았던 경력에서 찾을 수도 있고, 또는 얼굴에 김이나 때깔의 상태에 따라서 그 원인을 찾을 수가 있는 것이 한의학적인 방법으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한의학적으로 명치가 뒤틀리는 듯 통증이 있을 때의 원인을 찾는 방법은 이와 같이 생긴 모습에 의한 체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그 원인을 찾으면 명치가 뒤틀리듯 아픈 경우에 한의학적으로 잘 치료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식후에 명치 끝이 뒤틀리듯 아픈데 검사상을 아무것도 안 나와요. 내시경을 통해서도 위염이라는 진단이 나올 뿐 뚜렷한 원인이 없어요. 아, 위염 정도야 뭐 대한민국 사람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있죠. 또 그때 먹는 약도 보면 일시적인 어, 증상만 가라앉히지 근본적으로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렇게 명치가 뒤틀리는 것이 자꾸 반복되는 경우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경우가. 명치가 뒤틀리는 듯한 어, 이런 통증의 경우 한의학적인 원인을 보면 식적이나 식체. 식체라는 것은 급성으로 오는 거예요. 급성으로. 식적이라는 거는 식체 같은 것이 또 잘못된 섭, 식, 식습관이 반복이 돼서 뭐가 쌓여서 오는 현상입니다. 식체와 식적을 구별하는 방법은 둘 다 처음에는 식욕이 없는 듯해요. 그런데 어떻게 나눠지냐면 식체는 입맛이 뚝 떨어져요. 근데 식적은 나중에 입맛이 오히려 땡겨요. 병이 점점 깊어지는 거예요. 그것을 그냥 놔두면 뱃속에 덩어리 같은 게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건강검진을 했는데 위 하부에 이렇게 내려가는 부위에 뭐가 덩어리 같은 게 있는데 <clears throat> 나쁜 것 같다는 그런 소견이 있어서 한 달 후에 재검을 해라고 그랬대요. 연락이 왔더라고요. 친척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그 사람 체질을 아니까 저녁을 적게 먹는 습관을 반드시 지켜라. 그리고 식사를 칠십, 팔십 퍼센트만 해라. 그리고 빨리 식사를 하지 말라. 그리고 식후에는 반드시 삼백 보 이상을 걸어라. 이러고 한 달 후에 재검을 했는데 싹 없어졌어요. 이게 식적이에요. 그게 오래되면 나쁜 것이 될 수가 있죠. 천만다행으로 미리 알아서 치료가 된 거죠. 뭘로? 생활의 습관으로, 생활의 법도로. 이와 같이 생활의 법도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실 약, 침, 뭐 뜸 이런 거 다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생활의 법도입니다. 자, 식적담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자궁을 특별히 어떠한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제거를 반드시 해야 되는 경우, 제거한 후에 그 자리에 어떤 덩어리 같은 것이 생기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식적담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먹는 것과 연관됩니다. 말하자면 의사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밥 먹고 들어놓으면 뱃속에 덩어리가 생긴다 그랬어요. 이 얘기는 뭐냐? 바로 먹는 섭생이 잘못되면 그것이 의해서 식적담이 생길 수가 있는 건데, 사실 덩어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궁에, 난소에, 장에, 위에 다 생길 수 있잖아요. 간에 생길 수 있고 쓸개에 생길 수도 있고. 근데 가장 큰 것이 뭐냐? 먹는 섭생이 잘못돼서 오는 경우가 많더라 이런. 음주와 성생활, 과다한 음주, 그 뒤에 성생활. 그러니까 음주 후에는 가능하면 성생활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음주 후에 무리한 성생활이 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약 딱 명치 밑이 정말 뒤틀리듯이 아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담화, 조잡, 심조라는 게 스트레스에서 오는데, 스트레스에 의해서 배가 아픈 경우는 꼭 아픈 곳이 명치 끝입니다. 여기가 뒤틀리듯이 아픕니다. 근데 그것도 치료할 때 그것이 담화에 의한 것이냐, 조잡에 의한 것이냐, 심조에 의한 것이냐를 구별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또 손발이 차면은 배가 찬 거고, 배가 차면은 위장이 제 역할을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딱 명치 부위가 뒤틀린 듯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명치 부위가 이렇게 뒤틀리듯 아픈 경우에 그 원인이 나오질 않는데 한의학적으로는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가? 그 치료법은 바로 생긴 모습, 맥이라든지 동반되는 증상, 증상 또는 체질적인 특징 또는 병력. 이 병력이라는 거는 여기에 수술력도 포함됩니다. 여성의 경우는 아, 유방을 수술했거나 출산, 유산 관계 또는 자궁의 혹을 제거했거나 난소를 제거했거나 이런 여러 가지 수술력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은 다시 그와 관련돼서 병들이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과 관련돼서 명치 부위가 뒤틀리듯 아픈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의학에서는 요전에 말씀드린 그 원인에 따라서 정전가미 이진탕이라든지, 요거는 식적담이 있을 때 쓰는 거예요. 향사양위탕이라든지, 요거는 손발이 찰 경우에 우리가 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손발이 차도 명치 부위가 아플 수가 있죠. 대금음자는 술 마시고 성생활을 너무 많이 했을 때, 또는 화담청화탕은 스트레스에 의해서, 조잡증에 의해서 오는 명치 부위의 통증에, 또는 향사평이산은 심조증에 의해서 오는 명치 부위의 통증의 경우에 잘 이용할 수 있는 처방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가지 처방이 대표적으로 제가 다섯 개 해놨지만 더 많아요. 그만큼 한의학적으로 병을 치료할 때는 정말 상세하게 그 사람의 생긴 모습이라든지 생긴 모습에 따른 체질이라든지 맥이라든지 동반되는 증상들을 아주 자세하게 구별해서 치료를 하면 얼마든지 원인이 안 나오는 경우, 검사상의 원인이 안 나오는 경우 한의학에서는 아, 이런 방법으로 치료하면 잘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명치 부위가 뒤틀릴 듯 아픈 이런 통증에 침치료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 예민한 사람은 위승한격, 또 밥만 먹으면 눕고 싶고 자꾸 붓고 이런 경우는 위정격 같은 이러한 침법, 너무 깔끔을 떠는 사람, 화를 잘 내는 사람은 간정격 같은 이러한 침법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한의학적으로 명치 부위에 뒤틀리는 듯한 이런 통증을 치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